자, 승민 씨.
자, 승민 씨.
자, 허벅지. 와, 허벅지 씨름 대결.
제가 또 한 허벅지를 하는데요.
오.
근데 제가 이제 주찬군이 합기도 유단자였다면 저는 이제 검도 유단자였어요.
아, 합기도 대 검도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주찬군과 허벅지 씨름을 하고 싶은데
네.
우와.
그 전에 몸풀기로
네.
우와.
합장 대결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 아니, 와, 너무 좋은데 아니. 준비되시면 보여주시죠.
태극 해동.
해동, 해동. 해동, 해동.
해동거. 해동거.
웃으면 지는 거야. 어어.
누가 끝까지 가는가?
아. 어, 어.
아니 각자
아, 왜 각자 하세요? 이거 아, 끝맺음이 있어야 되는데. 어.
아, 둘이 같은 팀이에요, 지금?
아.
아, 같은 팀이었구나. 그만해! 그만해!
자, 과연 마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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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아.
인정.
아, 진짜 잘한다.
아, 웃기다.
아, 좋습니다.
어.
아, 재밌다. 좋은, 아니, 뭐.
아.
해동과 태극, 태극의.
해동과 태공, 태극에. 네, 좋았습니다. 아, 이제 메인 대결.
자, 이제 메인, 메인 대결이죠.
자, 두 분은 자, 어떻게 가실 건지.
나 땀 닦을 때랑 똑같은 거.
자.
어떻게 가실 건가요?
공수 공수.
공수.
제가 먼저 공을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
아, 이게
이거
아.
공격인가요?
이것도 해동대 태극 대결이에요?
어.
그러면 시간을 똑같이 재도록 할게요. 십오 초로 할까요? 십오 초?
어, 십오 초 좋습니다.
좋습니다.
십오 초.
네.
자, 다리 힘 푸시고.
하겠습니다. 힘 푸세요, 힘 푸세요. 아유, 힘 푸세요. 아유. 자, 준비! 아, 시작! 아, 시작!
오, 버팁니다!
오, 오!
버텨요, 버텨요!
야!
버텨요! 자, 십오 초.
집어.
아, 끝났습니다. 십오 초 끝났습니다. 아, 자.
아, 와, 이렇게 해서 승민 씨가.
일단은 방어를 잘 한 것 같아요. 십오 초.
그러니까 승민 씨가 방어였죠, 방금.
네.
네.
자, 이제 공수를 바꿔서 십오 초.
승민 방어 성공했고요. 자, 다음.
자.
준비! 시작! 시작!
오, 버텨, 버텨.
오.
아, 다친다, 다친다! 다친다! 자, 끝났습니다.
와! 대박.
자.
뭐야? 태극과 해동의 대결.
네.
이렇게 해서 누가 승리를 하였는지.
네.
기광 씨.
제가 봤을 땐, <laughs> 어, 두 파 모두 수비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비긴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태극.
아, 아, 아.
승부가 나지 않았지만. 멋있다.